국내의 일 호 사업자가 갖는 상징성이란. 여러분, 지난주에 증시는 약세를 나타냈음에도 불구하고 가상자산의 어, 강세는 반대로 이뤄졌던 거 기억하시죠? 오늘 카카오가 상승이었는데 이 두나무의 가상자산 이 거래소인 업비트가 금융위원회의 가상자산의 거래소 첫 공식 신고를 했습니다. 첫 금융위의 가상자산 사업자 신고서 제출이라는 거에서 이제 공식적으로 인정을 받는다라는 타이틀까지 얻게 되는데요. 신고 요건을 갖춘 업체는 이외에 빗썸, 코인원, 코빗 이 정도로 꼽히고 있습니다. 자, 부위원장은 팔월 중에 한두 개 업체의 신고가 더 예상된다라고 하는데, 아, 이렇게 업비트의 가상자산 거래소 첫 신고 이후에 이제 후발주자들이 누가 될 것인가, 그 이후에 이 가상자산 분위기의 흐름은 어떻게 점쳐질까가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특검법 시행이 이제 한 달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그것을 앞두고 어, 업비트가 사업자 신고서를 벌써 제출했습니다. 더 이상 검토할 사항이 남아있지 않다라는 자신감까지 내비친 것 같은데 다른 업체들도 이제 신고서 제출을 예정하고 있긴 하지만 이렇게 된다면 현재로서 국내 일 호 타이틀과 함께 가장 확실한 거래소 이미지를 업비트가 가지고 가는 것 아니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특검법 이후 업비트가 사실상 이거 독주할 가능성이 크다고 볼 수 있을까요, 위원님? 이재상 위원님?
아, 예. 그 우리가 이제 특금법을 만든 이유가 이제 이런 불안정한 가상화폐 거래소들 이런 데들을 이제 걸러내기 위한 그런 작업인데요. 어, 이런 불안정한 가상화폐 거래소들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제 투자에 대한 손실들을 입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보완하기 위해서 어, 많은 거래소들을 압축시켜서 어, 금융위원회에서 어, 특정 조건에 해당하는 거래소만 다시 운영할 수 있도록 그걸 이제 구월 이십사일까지 이제 어, 시한을 마무리하는 과정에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가장 이 어려운 부분들을 가장 먼저 어, 신청을 한 업체가 업비트입니다. 근데 업비트뿐만 아니라 뭐 빗썸이라든지 코인원 같은 그런 대형 거래소들도 아마 여기에 부합해서 아마 신청을 할 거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까지는 뭐 비트코인이 뭐 오늘도 오만 달러를 돌파를 했는데, 이런 코인들의 상승세가 결국은 나중에 어, 주식시장에도 또 연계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코인 시장들의 흐름들도 같이 연계해서 봐야 되고요. 그리고 이 중에서 우리가 중요시 봐야 되는 거는 이 업비트랑 관련된 주식시장에 그런 상장돼 있는 주식들, 어, 이런 주식들을 우리가 좀 분석을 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업비트의 모회사인 두, 두나무의 관련주, 두나무에 투자했던 회사들이 있는데, 뭐 우리기술투자라든지 뭐 하나증권이라든지 카카오, 그리고 대성창투, 뭐 에이티원 인베스트, 뭐 여러 회사들이 있는데, 어, 그 중에서 이제 가장 두각을 보이고 있는 게 우리기술투자죠. 우리기술투자와 그리고 하나투자증권이 있는데, 하나투자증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식을 어, 이백육만 주를 오백팔십삼억에 취득을 했는데 이게 비중이 대략 육 점 일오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근데 지금 업비트가 만약에 나스닥에 상장을 했을 때 대략 십조 원으로 가치로만 보더라도 만약에 두나무가 상장을 하게 되면은 어, 이 지금 하나투자증권의 그 예상 가치는 어, 육천백오십억이 됩니다. 그래서 투자 대비해서 거의 열 배 이상의 수익을 올리기 때문에 우리가 주식시장에서도 하나투자증권이 어, 몇 개월 전에 굉장히 강세를 띄었는데 한번 눈여겨서 우리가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들 중에서 우리가 하나투자증권을 잠깐 차트를 한번 보면요. 자, 하나투자증권이 어, 삼, 사월 달에 급등한 이후에 한 삼 개월 정도 어, 조정을 보이다가 최근에 시장이 하락을 하면서 어, 이탈된 상태입니다. 이탈된 상태에서 오늘 강세를 띄었죠. 그래서 장중에 이십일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는데 어, 이 구간에서 다시 반, 시장이 반등 나올 때 이 종목이 다시 반등이 나온다면은 여러분들도 같이 접근해 볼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업비트 사업자 신고 이제 마치고 국내 이 위, 삼 위의 가상자산의 이제 거래소 어, 빗썸과 코인원 어떻게 출발할지 관심사고요. 이제 두나무까지 상장이 순조롭게 이루어진다면 살펴봐야 할 종목은 우리기술투자와 한화투자증권입니다. 이재상 위원께서는 이 한화투자증권의 앞으로의 미래 가치에 대해서 굉장히 높은 점수를 줬습니다. 자, 앞으로의 어, 이제 가상화폐 거래소의 사업자 신고서 이제 제출이 되면서 이 흐름들도 예의주시하시기 바랍니다.